구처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제십 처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십일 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십이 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모두 무릎 꿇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마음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제십삼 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제십사 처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입니다. 밀알 하나가
주님, 주님께서 디디신 걸음마다 피땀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회한과 눈물, 공허한 외침만으로 주님을 그리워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저희도 주님을 따라 세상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서 당신의 사랑을 전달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행하신 우리의 죽음과 부활의 참된 가치를 되새기며 현세의 삶에서 겸손되이 순교하러 하오니 주님 안에서 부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모경 영광송 바치겠습니다.